아, 거기도 피조개네.
야, 이거 거기다 놓.
그거 벌려. 어, <laughs> 쭈꾸미 사이즈 봐. 어, 쭈꾸미 사이즈. 어, 그건 피조개 좀 사이즈 되나 본데? 저기 또 있다.
어, 피조개 봐. 엄청 크다, 이것이.
와, 크다.
자기 빼 빨리.
응?
어, 그 집게로 빼. 그, 아유, 그 집게가 튼튼해서 좋아.
이거 피조개 밭이야.
아, 피조개. 와, 사이즈. 오, 낚시. 안녕하세요. 부부가 바다랍니다. 오늘 또 해루질 물때라서 해루질 하러 왔습니다. 어제도 비 오고, 어, 또 내일도 비 소식 있고, 오늘은 바람이 있지만 비가 없어서 일단 바닷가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라하고 낚시를 목표로 하는데 낚시는 많이 안 나올 것 같고요. 어, 소라 위주로 또 두 시간 열심히 걷기 운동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고! 와, 물이 아직 센데? 물색이 안 나오는구만. 좀 이따가 여기 한번 낚시, 낚시나 한번 돌아봐야 되는데 낚시가 없을 것 같은데? 물색 나오는 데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소라 하나씩 보인다. 이씨야. 아이씨, 작어. 물속에서는 커 보이는데 작네. 어, 작아, 작아서 버려. 방생. 오, 요건 사이즈 크네. 이거 보이세요? 여기. 일로 들어와. 여기 보여.
물색이 나와?
여기 물색 나와. 소라 보여. 소라 보여. 어, 그거 피조개. 피조개.
피조개. 나이스. 피조개.
여기 위로 올라가서 저 섬주위에 가. 이제.
안 열리는데? 안에 쭈꾸미 들었네. 안에 쭈꾸미 들었어. 소라가, 오, 이거 사이즈 괜찮다. 오, 사이즈 괜찮다. 어, 그래. 다리 밟히는 게 더 크네. 오, 이건 사이즈 좀 괜찮네. 오, 그래. 이런 정도는 돼야지. 음. 소라는 그런 대로 올라왔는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요. 음, 좀 큰 소라들이 올라와야 되는데. 보고, 지워볼까? 뽁, 뽁, 보고. 야, 보고. <laughs> 보고, 보고. 복, 복, 복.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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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자, 가. 꽃게다. 꽃게. 에이씨야. 꽃게, 꽃게. 자, 실행이 꽃게. 야, 이제 구경했으니까 가. 아, 물지 말고 가. 여기 위에는 좀 어때?
많이 잡았어?
작아. 사이즈가 큰 게 없네.
뭐라고?
사이즈가 작아. 요 위에는 어때? 사이즈가?
어?
요 위에는 사이즈가 어때?
나 낙지도 잡았어.
낙지도 잡았어? 난 쭈꾸미 잡았어.
나도 조금도 잡았어.
오, 쭈. 나도 쭈.
저가 여기에 들어있었어.
응? 나도 쭈 하나 잡았는데. 나도 쭈 하나 잡았는데, 쭈꾸미. 야, 낙, 낙지야, 힘, 힘내봐.
야, 난 그래도 큰 거 잡았어.
힘내.
야, 야, 야.
힘내. 힘내. 사이즈가 더 좋은 거, 자기 게 더 사이즈 좋네. 위에 게 더 크지?
응, 위에가 큰 게 많아. 저 안에 거보다 훨씬 크잖아.
그래도, 어, 물속, 물속의 수중 거보다 이 바깥에 게 더 크구나.
응. 이거 봐, 이거. 요 앞에 왔다 갔다 하면 있어.
응.
지금 이제 막 올라와. 허옇게, 이렇게, 그, 그, 허옇게 된 데 있잖아.
응.
거기 파니까 나오더라. 응. 얘는 그냥 여기다 놓고, 너무 다른 거는. 됐어.
이거 위에 게 더 크대. 위에서 잡은 거야.
어디 위에?
여기서.
여기, 여기 이렇게 봐봐.
일단 위에서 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이게 위에는 색깔 틀린 데를 봐야 돼. 여기도 있네. 색깔이 약간 틀린 데 무조건 파. 예를 여기 틀리잖아요, 이렇게.
예, 예.
고기 한번 보면.
아, 요런 데 들어있어요? 어, 그러네.
그렇게. 그런 데 찾아요. 그렇게 찾으면 돼요. 이래 봐서 약간 색깔이 틀린데, 움푹 파인데, 요런 데 약간 좀 색깔이 좀 이상한데, 움푹 파인 데는 그런 데 한 번씩 뒤져봐요. 여기, 여기도 한번 봐봐요. 거기도 돌, 여기, 여기, 여기 불빛을 봐요.
여기요, 여기, 여기.
예, 고기도 약간 틀리잖아요.
그러네. 어, 있다. 있네요.
예, 그런 데 파면은 그게 소라가 나오는 거예요.
아,
물 빠진 데서 하는 거는 색깔 틀리고 약간 움푹 파인데 찾으시면 돼요. 여기요.
예?
여기요. 오,
소라, 피조개.
잠깐만요. 어, 잠깐만. 소라가, 소라하고 피조개도 있어요.
소라, 피조개.
피조개, 소라. 이리 와. 이렇게 이제 막 올라오네요. 소라들이 등 싹 내밀고 올라오고 있어요. 샤, 나와.
오, 자기야!
우와, 우와, 대박. 와, 낙지. 오, 대박. 와, 이거 크다, 사이즈. 와, 사이즈. 오, 낙지.
여기 또 있다. 응.
색깔이 틀린 데는 무조건 소라가 있어요. 이렇게 등만 살짝 내밀고 있죠.
알람 울렸다.
알람 울린 거야? 이제 철수할게요.
내려가면서 해, 내려가면서.
이제 철수합니다.
야, 오늘 피조개 겁나 많네.
응? 피조개?
피조개, 이거 봐. 응.
오, 사이즈 괜찮은데, 이거?
응, 그러니까.
오, 피조개 사이즈 괜찮은데?
응.
아, 거기도 피조개.
야, 이거 거기다 둬.
그거 벌려. 오, <laughs> 조금 사이즈 봐.
응.
어, 조금이 사이즈. 오, 그건 피조개 좀 사이즈 되나 본데?
야.
여기 있다. 이거 잡아, 빨리.
피조개.
응. 잡아.
손.
잡아. 네. 여기 또 있다. 고기. 어? 여기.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이야. 야, 이거 크다.
<laughs> 어, 사이즈 괜찮아, 이거. 여기 또 있다, 피조개.
이거?
여기.
어디?
여기, 여기.
<laughs> 어, 그거.
이거?
아, 그 역시 그 집게가 좋다. 저기 또 있다.
어, 피조개 봐. 엄청 크다, 이것이.
와, 크다.
자기 빼, 빨리.
응?
어, 그 집게로 빼. 그, 아유, 그 집게가 튼튼해서 좋아.
이거 피조개 밭이야.
아, 피조개. 오늘 여기 피조개 대박인데? 피조개들이 이제 간조되니까 다 입 벌리고 있잖아. 입 쩍 벌리고 있어. 여기 또 있다. 어, 야, 아니, 피조개 밭이네, 이게. 여기, 피조개. 오, 그래, 그거야. 이쪽엔 피조개, 오늘 피조개가 대박인데? 어, 거기 또 있다.
어, 이것도 커.
야, 피, 야, 자기야, 여기 피조개 대박인데? 오늘은 피조개들이 많이 보이네. 오늘 피조개가 대박인데? 오늘 해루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